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대진번호 삼십 번, 삼십일 번 선수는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붙어서 같이 밀고 해야 돼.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붙어서. 그렇지.
공격! 하나,
밀고, 밀고. 밀면서, 밀면서.
달려! 공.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밀리면 안 돼.
서! 공격! 하나, 떨어지세요. 둘, 떨어져야 돼.
그렇지.
공격! 떨어져야 돼. 하나, 둘.
감정 관리해야 돼. 그렇지. 이렇게. 잡아놓고. 그렇지. 확실히 들어줘.
밀어야 돼.
그렇지.
공격!
붙어서 감정 관리해.
하나, 떨어져야 돼. 둘, 밀어도 돼.
돌아, 돌아.
밀어도 돼. 그렇지.
앞으로, 앞으로, 돌아.
공격! 그렇지. 공격! 떨어져. 하나, 둘,
그렇지. 밀어놓고. 커버 내리고 밀어놓고.
감점 가야지. 감점 가야지.
여유 있어, 여유 있어.
공격!
그렇지. 커버만 내리고. 감정만.
감점 가야 돼. 밀어야 돼. 그렇지. 공격! 하나,
돌아. 그렇지. 돌아, 돌아.
하나, 공, 감점. 서!
커버 내리고 아빠야.
공격 됐어. 힘 빼지 마. 힘 빼지 마. 힘 빼지 마.
밀어놓고.
공격!
더 있지 마.
쭉. 그만!
그렇지. 두 번째 두 번째.
일 점 해도 돼. 하나 해도 괜찮아.
집중. 잡아놓고.
그렇지.
그렇지.
공격! 하나, 둘, 떨어져야 돼. 셋, 하나, 성,
패자전 통합 플러스 팔십칠 킬로그램급 대진번호 이십구 번 전주시청 이선기 청 삼성 에스원
집중. 그렇지. 밀려있지 말고.
좋았어.
일 코트
떨어지는 거 봐. 그렇지.
커버만 확실히 내리고 해주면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공격.
왜 구석에 있어?
하나, 둘.
네가 돌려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일 분. 그렇지. 발, 발.
공격. 하나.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커버만 확실히 되면 돼.
좋았어.
정확하게.
똑같아. 괜찮아, 여기. 또 앞발 시작이잖아.
제 쪽으로.
집중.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거기서 떨어지는 거.
밀면서 때리는 그렇지.
떨어지는 거. 그렇지.
그렇지. 밑으로, 밑으로 가야 돼.
붙어 떨어지는 거.
밑으로 하나야.
다시 몸 앞으로.
많이 떴어, 게이지는.
몸 앞으로. 그렇지.
좋아.
가야 돼.
커버 내려야 돼, 커버. 내리고 밀어놓고 때리고.
가야 돼, 가야 돼.
좀 뽑아야 돼. 그렇지.
달려.
손 올려, 손. 오른손. 오른발 꺾는 거.
잡아놓고. 그렇지. 눌러. 오른발이야.
지금 좋아. 그렇지.
공격.
오른발이야, 오른발.
떨어져야 돼. 둘. 떨어져야 돼.
떼는 봐. 빼는 거 봐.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하나로 끝내면 안 돼. 두 개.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야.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쭉. 오른발이야, 오른발.
손 봐, 왼손.
하나로 끝내면 안 된다 했어. 그렇지.
똑같아. 안 달려가도 돼. 괜찮아. 잘해.
공격. 떨어져야 돼.
떨어진 거.
밀어, 밀어.
다시.
그렇지.
다시.
어디 봐, 어디 봐.
공격.
밀어, 같이 밀어줘.
있어.
둘.
있어.
셋. 떨어져야 돼. 달려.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콩. 감점. 콩. 감점. 서로 떨어지세요.
쭉, 쭉.
여기 해. 스텝에 스텝. 발 맞춰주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두 번째 라운드 했어, 두 번째 좀. 연결해줘야 돼. 이렇게.
이게 두 개야. 앞발 두 번이야.
공격.
주먹 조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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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하지마. 똑같이 해. 똑같이 해.
차분히 하나야.
앞발 두 번이야.
발로, 발로, 발로 가야 돼.
떼지 말어. 웃어.
발로.
공격.
있어.
밀어.
똑같이 있어. 밀고 그렇지. 똑같이 발. 같이 하지 말어.
차분히.
같이 하지 말어.
그렇지. 그렇지. 하나, 하나.
그렇지.
발, 발.
손을 밀고.
공격. 떨어져야 돼.
몸통, 밑으로.
그렇지. 그렇지.
차분히, 차분히.
어디 봐. 어디 봐.
차분히. 밀고 얼굴.
어디 봐. 하지 마. 발차지 마. 발차지 마.
얼굴.
발차지 말라고.
얼굴.
그렇지. 발차지 말라고.
얼굴이야, 얼굴.
공격.
하나.
얼굴 바로 빼! 빼!